자, 안녕들 하십니까? 지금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입니다. 이제 무자진경이 완성이 되고 이제 예, 처음처럼 이제 평소, 즉, 어, 뭐랄까, 이제 평소처럼 되면, 그게 뭔 말이냐면, 무자진경이 다 완성이 되고 십이월 십구일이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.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시면은 그날 어떻게 될까? 그날 말씀을 받으면은 그날에 필요한 것을 이제 무자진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. 그게 꼭 들어맞더라고요. 마치 무슨 그날의 운수를 다 아는 듯이 그렇게 되더라고요. 제 경험한 바 제가 여러 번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일어날 일에 대해서 무자진경이 다 이야기해줘요. 예를 들어서 정도령 칠십이 번을 틀어봐라 했는데 그 내용이 오늘 하루 일과에 다 나타나더라고요. 그런 힘이 있더라고요. 백 퍼센트예요. 백 퍼센트. 제가 해보니까 꽉 들어맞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어, 칠십이 번을 틀었는데 그 다음 날에도 또 칠십이 번을 틀으라는 거예요. 어, 똑같은 일이 일어나나? 그래서 또 칠십이 번을 틀었어요. 근데 똑같은 상황이 아니에요. 다른 거예요. 이상하다. 다음번에 되면 또 똑같은 걸 틀으라는 거예요. 칠십이 번을 계속 틀으라는 거예요. 뭐 때문이지. 이 일이 안 일어나는데.
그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그냥 틀어가지고 그냥 보고 그냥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칠십이 번에 나오는 것을 깨달으라는 거죠. 깨달아. 무자신경을 깊이 있게 깨달으라고. 깨달아서 그것을 적용하라는 거죠. 그 내용들을 잘 면밀하게 깨달으면 그 다음 게 오는데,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으니까 계속 보라는 거예요. 계속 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깨닫고 나니까 또 다음 걸 또 보라는 거예요. 깨닫고 나니까 또 현실이 들어맞아요. 그래 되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그걸 깨달으시고, 제가 먼저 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노하우를 전합니다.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설법을 마칩니다.